Y'all was talking about this girl named Bree Bree. Making me mad, making me sad, boy. Y'all was talking about this girl named Bree Bree. Making me mad, making me sad, boy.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액세서리 보여드릴게요. 저렴한 액세서리로도 좀 멋있게, 엣지 있게, 시크하게 꾸밀 수 있는 법 보여드릴게요. 이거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요. 이것도 목에 초커처럼 딱 달라붙어서 움직일 때마다 반짝반짝거리는 게 정말 예뻐요. forever 21에서 구매했어요. forever 21 없어져서 너무 아쉬워요. 이렇게 엄청 화려해졌죠? 귀걸이는 이거 rose gold, 이것도 되게 시크한데요. 너무 과한 목걸이 했을 때는 귀걸이에 좀 힘을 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자꾸 귀걸이 알러지가 생겨서 귀걸이 잘 안 하는 편인데요. 보시면 이건 굉장히 시크한 rose gold 귀걸이에요. 그냥 일자로 똑 떨어지는, 있는 듯 없는 듯 하지만 시크함이 느껴지는 그런 귀걸이죠. 이렇게 rose gold랑 골드를 섞었고요. 슈트에 진주 레이어링 했죠. 진주가 많으면 얼굴이 환해 보여서 저는 진주를 좋아해요. 이런 진주도 있고, 이런 좀 자잘한 거, 골드하고 진주하고 섞인 거, 또 요즘 최근에 많이 하고 다니는 더 자잘한 담수 진주로 여러 가지가 있죠. 여기에 이거 하면 예쁠 것 같아. 이 옷에. 이거는 인터넷에서 보고 구매했어요. 이런 식의 좀 풍부한 진주가 여러 개 레이어드 되어 있거든요. 나눌 수 있어요. 너무 많으면 또 반만 빼서 3개 이렇게 굵기도 차이가 있어요. 이거 아주 얇은 거, 이건 두꺼운 거, 중간. 이렇게 해도 예쁘고요. 긴 거를 한다면 있어요. 골드와 실버 코인 목걸이들이 걸려 있어요. 이렇게 이쪽엔 검정색 줄로 된 목걸이들이 있고요. 이건 씨앗, 이거 티파니 거 실버. 그리고 또 forever 21 목걸이. 이거 정말 힙해서 많이 차고 다녔어요. 이쪽에는 고속터미널에서 고터몰에서 산 거예요. 그래서 패션 쥬얼리들이고 골드는 아니에요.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이런 것.
이거 forever 21에서 샀을 거예요. 진주하고 뒤에는 골드에 큐빅이 달려 있어서 예뻐요. 헤어 유튜버들 보고 비슷한 걸로 재작년쯤 구매했는데 이렇게 하면 너무 좀 드레시하죠? 이것도 벨트 같지만 목걸이에요. 이런 식으로 너무 드레시하지 않게 목에 좀 조여서 약간 묶어도 돼요. 제가 좋아하는 이 팔찌, 약간 락 시크 느낌의 팔찌가 확 정장 느낌에서 변화를 주는 것 같아요. 이건 밴드형으로 벼룩시장에서 아주 저렴하게 샀는데 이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이것도 있어요. <laughs> 이런 식의 헤비메탈 스타일. 이건 실버인데요. 이것도 락 시크죠. 익선동에서 같이 구매한 건데요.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실버와 가죽끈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헤어 액세서리 보여드린 김에 이거 깃털하고 같이 되어 있는 화려한 액세서리예요. 제가 머리가 짧아서 많이 스타일링할 게 없는데 이거는 동그란 두 개의 모양이 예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옆으로 가는 것보다 귀에 탁 달라붙고 아니면 밑으로 내려가는 걸 좋아하거든요. 얼굴이 동그래서 그래요. 이렇게 귀걸이로 얼굴형을 좀 많이 보완하는 편이에요. 마음에 들어요. 이거 고속터미널에서 5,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떨어졌어. 너무너무 엣지 있고 좀 센스 있는 그런 헤어 액세서리예요. 납작해서 머리가 부풀어 보이지 않고, 이건 제가 어디서 구매했는지 하도 오래됐는데 이거 클린 페리스라고 써있네요. 이거 한 2만원 정도에 구입했던 것 같아요. 여기 부리가 있는 새예요. 이건 익선동에서 제가 샀던 것 같은데 골드 spangle 쉬폰으로 레이스로 같이 되어 있는 헤어 액세서리라 캐주얼 입을 때 잘 하던 헤어밴드예요. 이거 티파니 거예요. 제가 미국에 살 때 티파니 은 제품을 굉장히 많이 구매했거든요. 이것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티파니 코인 체인을 진짜 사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돈을 모아서 구매했는데 이 딸랑딸랑하는 게 너무 예뻤는데 이것도 유행이라 장롱템이 돼버린 것 같아요. 전 티파니 많이 팔았지만 그 중에도 남아있는 게 몇 가지 있는데요. 티파니께 이 목걸이랑 하나, 또 이거 꽈배기 같은 둘, 지금한 하트 목걸이 셋, teardrop. 네, 여러분 이거 어때요? 괜찮아 보이나요? 사실은 열쇠걸이에 걸려있던 코인 펜던트를 여기 남는 줄에다가 연결시킨 거예요. 빈티지한 시계들과 명품 시계도 좀 몇 개 있어요. 액세서리는 정말 저렴한 거로도 예쁘게 할 수 있는 게 이건 동묘에서 샀거든요. 동묘에서 산 시계인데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화려한 시계, 이 굉장히 노랗잖아요. 근데 아나루이자 골드는 조금 덜 노래요. 보시면 조금 노란기가 빠졌죠? 이렇게 좀 무난한 컬러인데 카이레테의 골드는 이것도 완전 노랗죠? 이쪽에 더 가까운 그런 노랑인 것 같아. 이렇게. 골드를 좋아하지만 쿨 톤이신 분들은 이런 노란기 빠진 걸 구매하시고, 저는 이 색깔이 더 얼굴에 받는 것 같아요. 이것보다는. 반지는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서 내 안에는 큐빅이죠? 반짝반짝한데 삼각형 모양의 액세서리도 샀어요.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런 것도 있고요. 블루에는 이런 색감이 더 예쁘겠죠? 자세히 보시면 약간 짙은 남색. 아, 요것도 있어요. 랑방에서 구매한 이거는 좀 가격이 좀 했어요. 20만원? 아주 화려한 입체적인 목걸이인데요. 여기도 진주와 골드가 섞여서 항상 진주는 그냥이 아니라 여러 가지랑 섞어서 하는 편이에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가진 액세서리 다 보여드렸어요. 우리가 지금 마스크를 해서 많이 꾸미진 못하는데 목걸이나 반지로 포인트해서 우울하지 않게 또 저렴한 가격으로 시크하고 엣지 있게 꾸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라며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뵐게요.
Think I'm in love. I'm seeing rainbows in my skies, and I can't analyze why I fantasize when I look into her eyes. Now I feel so high. Look at the man I've become.